나는 삼십 대에 귀촌을 한 백수다. 솔직히 나는 별로 어른스럽지 못하고 철도 덜 들었다. 나 같은 인간이 집을 사서 전원생활을 하겠다고 하면 대개 칠십 퍼센트는 부모에게 욕을 먹고 팔십 퍼센트는 미래를 걱정당하며 십 퍼센트 주변의 괄시를 받는다. 그럼에도 내가 이렇게 살 수 있는 이유는 딱 하나다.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난 생각하기 때문이다. 어쩌라고. 사실 난 제멋대로인 인간이다. 평소 많은 비판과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이다. 그러나 그런 의견에 대한 내 감상은 진짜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다. 나는 어차피 내 마음대로 살 거다. 이런 인생의 장점은 스트레스가 별로 없단 것이다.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다. 고민 상담을 할 때 나는 늘 진심으로 귀를 기울이고 진심으로 조언한다. 그러나 마지막에는 라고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 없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남의 조언을 귀담아 듣지 않는 것도 알고 있기 때문이다. 내 조언을 듣는 순간에도 그들은 사실 어쩌라고 라고 생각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래도 괜찮다. 마음 상하지 않는다. 그 아이들이 내 말을 귓등으로 듣든 말든 자기 삶을 어떻게 살든 내가 뭐 어쩔 수 있겠냐는 생각으로 귀결되기 때문이다. 난 내 말이 무시당하든 말든 상관하지 않는 만큼 남의 조언도 별로 귀담아 듣지 않는다. 그 얘기들이 별로 영양가가 없을 때는 더욱 그렇다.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너는 아직 세상을 몰라. 너처럼 살면 큰일 나. 이런 얘기를 들을 때 나는 고개를 끄덕이지만 사실 속으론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남들이 보면 세상 무서운 줄 모르는 인간으로 보일 것이다. 디즈니 세계관 속 공주처럼 자신만의 세계 속에서 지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다. 바깥 세상에 별로 관심이 없으니 온통 내 생각만 하고 꿈을 이루는 것도 별로 어렵지 않다. 성공의 기준이 바깥 세상에 있지 않은 탓이다. 남들은 서울에서 오십억짜리 아파트를 사려고 할 때 시골 총구석에 야채랑 꽃 몇 송이 심어두고 인생 성공한 줄 안다. 물론 이런 삶은 절대 인싸일 수 없다. 눈총을 받기 십상이다. 주류에서 벗어난 걸 멸시하는 사람들 틈에선 특히 그렇다. 그들은 나 같은 아싸를 보면 늘 충고를 아끼지 않는다. 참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다. 그래서 뭐 어쩌라고 라고 하는 수밖에 없다. 하지만 별로 양심의 가책을 가질 필요는 없다. 내가 불쾌함을 표해봤자 그들 역시 뭐 어쩌라고 네가 틀렸는데 라고 생각할 테니까. 결국 이 세상은 겉으론 아닌 척해도 속으로 어쩌라고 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겉으로도 어쩌라고 라고 말하는 인간으로 나뉜다. 다들 남의 말은 귓등으로도 듣지 않는다. 그게 사람들이 싹바가지가 없어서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모두들 은연중엔 알고 있는 것이다. 말은 그저 말뿐이란 걸. 남이 뭐라든 결국 내 인생을 사는 건 나이고 누구도 내 인생을 대신 살아주지 않는다. 그러니 자신이 가는 길에 확신이 있다면 남들이 뭐라던 그래서 어쩌라고 라고 하는 용기쯤은 가져도 된다고 생각한다. 남들의 판단이나 비난에 기죽을 필요 없다. 어차피 남들은 우리 인생에 일도 관심이 없다. 그런 타인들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보지 못한 채 죽는다면 그처럼 아쉬운 인생이 없을 것이다. 물론 이 영상을 보며 그래서 어쩌라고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뭐 근데 어쩌라고. 그래서 난 오늘도 내 할 말만 하는 유튜브 영상을 만든다. 오늘의 날씨. 더웠다가 추웠다가 나보고 어쩌라는지 모르겠는 날씨다. 칭찬할 점. 날씨야 어찌됐든 상관없이 오늘 하루도 알차게 잘 살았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